제가 자주 가지고 나오는 차량은 아닙니다. 이 정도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나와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거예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k7 일 세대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진짜 자신 있는 모델로 가지고 나왔어요. 왜냐면요, 첫 번째로 완전 무사고, 외판 교환 한 판 없습니다. 성능 올량호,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습니다. 가격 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오, 이거 살만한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마지막 키로수가 십이만 킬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이천십일 년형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 k7 브이지 이칠공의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칠공, k7 이칠공이면 육 기통 모델인 거 아시죠? 브이식스 이칠공 엔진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조건에 외판 교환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앞쪽에 이런 소소한 예쁜 튜닝까지 완벽하게 맞춰놓은 차량 상태 정말 깔끔한 차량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돼요. 앞쪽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앞쪽 같은 경우에 외판도 관리 상태가 정말 좋아요. 지금 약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도 외판 보시면 어, 진짜 관리 잘 해놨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앞쪽 라인, 헤드라이트 이 끝쪽에 백화현상 하나 없을 만큼 진짜 잘 관리해 놓은 차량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앞 타이어 현재 약 삼십 퍼센트 미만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거의 없어요. 여기 정말 조금 있는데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이 정도면 특 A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썬팅지 들뜬 부분 없죠. 외판에 커다란 스크래치 크게 보여지는 부분 없습니다. 제가 일 차 검수 때 찾아놓은 부분은 조수석에서는 일단은 여기에요. 여기에 진짜 작은 문콕 하나 있는데 검정색에다가 부펜 처리도 다 되어 있어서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는 현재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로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진짜 좋죠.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뒤쪽 리어 램프 이상 없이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품 후방 카메라 감지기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서 공간 못 쓰는 부분 없이 전부 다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칠공구, 트렁크 플로어까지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외판 관리 상태가 진짜 제가 자부할 만큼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다 찾아놨거든요. 여기에 문콕 하나, 네, 그리고 이쪽에 하단부에 정말 작은 흰 색깔 스크래치 하나, 네, 그리고 여기 하나 있었는데 여기에 여기에 문콕, 근데 부펜 처리까지 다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그냥 단순 콕, 아래쪽은 정말 바닥 쪽이라 거의 보이지 않아요. 딱 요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몇 개 있었죠? 하나, 둘, 네 개 정도 있었나요? 진짜 작은 콕 흔적 네 개 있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열 한번 탑승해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고요. 저는 k7, 아, 일단 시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깔끔합니다. 자, 진짜 새 것 같죠? 아래쪽에 쓰리디 입체 매트로 다 변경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는 k7 진짜 좋은 점 두 가지가, 하나는 이 천장의 이 색깔, 이 어두운 색깔로 뽑아놓은 게 저는 진짜 어, 케이 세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일단 때도 안 타고 관리가 쉬워요. 두 번째는 이 armrest가 요 끝까지 올라오는 점, 전 이 부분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armrest 사용할 때 뭐 볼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으면 볼륨 컨트롤러 사용하면 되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이 armrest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 열은 진짜 완전 새것같이 잘 관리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보여드릴 부분 없어서 일 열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제가 계속 시동을 틀어놓고 영상 촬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단 엔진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함인데, 나머지 하나는 이 에어컨을 틀어놨어야 돼요. <laughs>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밖에서 들린 소리가 에어컨 콤프 돌아가는 소리까지 해서 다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린 건데 굉장히 조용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시동 한번 다시 걸어볼게요. 자, 키는 이렇게 다이얼식, 일체형 다이얼 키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하나 아쉬운 건 이게 스마트 키가 아닌 점은 좀 아쉬운데, 이 리모컨 키는 같이 다 폴딩 키로 다 되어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옵션 안 좋냐, 그건 또 생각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요 k7 그랜저에서는 가져가기 어렵죠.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레인 센서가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제가 소개하는 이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 딱 하나, 완전 무사고인데 십이만 이천사백육십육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 초반대를 달렸습니다. 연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정도 컨디션을 보여주는데 사백칠십만 원이다. 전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위쪽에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 이제 출고 당시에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도 연식이 좀 돼 보여요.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 컨디션 참고하시면서 오디오는 디멘션 오디오가 들어가 있다. 사운드도 옵션을 넣었으니까 디멘션 오디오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 있죠. 뭐 정품 지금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대신에 장점이 있죠. 후방 카메라 정품입니다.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화질 깨끗하고요. 연동 상태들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못 배워서 미안합니다.
운동할 때 듣기 좋은 노래 탑 텐. 사 위는 비.
네, 오디오 연동 상태, 전체적인 트림 연동 상태나 작동 상태 이상 있는 부분 단 하나도 없었고요. 이 비상등 버튼 아래쪽으로 공조기도 당연히 프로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버튼만 눌러주면 잘 연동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조금 더워가지고 틀어놓고 촬영을 할게요. 에어컨도 잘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를 진짜 강조드리고 싶은 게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이 기어봉에 까진 부분도 없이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어 진짜 전차주가 병적으로 관리했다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연에 만 킬로는 주행하셨으니까 어쨌든 주행을 안 하셨던 분도 아니고, 근데 차량 내부, 외관, 관리 상태, 그 붓펜 처리 해놓은 것만 봐도 솔직히 알거든요. 붓펜 처리 해놓은 이런 자국들까지도 차 굉장히 신경 쓰면서 잘 관리하셨던 분이 탄 건 틀림없는 차량입니다. 근데 완전 무사고 십이만 킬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한 방울 없이 사백칠십만 원에 케이 세븐이 나갑니다. 앞쪽으로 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제가 진짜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은 시운전까지 마쳤고요. 하부에 소리 하나 없이 정말 지금 타기에 너무나 좋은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는 부분, 엔진 미션 상태 진짜 깔끔하다는 부분, 차량 외부 내부 관리 상태 정말 좋다고 영상에서 보셨으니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백칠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완전 무사고 기준 키로수까지 보시면 이런 차량 찾기 어렵죠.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정리해놨으니까 저 금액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